안녕하세요. 구리 유로진 비뇨의학과 의원 원장 송동우입니다. 오늘은 포경수술과 관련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포경수술을 받기에 가장 적절한 나이대는 언제일까요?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학교 1, 2학년 시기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기는 성기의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2차 성징이 나타나는 때이기 때문이죠. 너무 어린 나이에 수술을 하게 되면 귀두와 포피에 유착이 있어 강제로 떼어내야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고, 성기가 작은 상태에서는 정확한 디자인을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발기시 길이를 고려해 포피를 제거해야 하는데 이 작업이 어렵기 때문이죠. 물론 성기 발육 속도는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포경수술과 관련하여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 포경수술 받기 좋은 계절이 언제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